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장조림 버터 비빔밥. 희한한 비빔밥 이름 <laughs> 들어봤는데 GS25에 갔다가 3200원에서 판매해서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후레쉬 서브에서 나온 거고요. 음료수 증정하고 있고, 그래서 다양하게 들어있는데 겉에 있는 거 비벼 드시면 될 것 같고, 전자레인지에다가 1분 40초 정도 데우신 다음에 볶음김치를 제외한 넣고 밥을 가면 간장 소스를 넣고 비벼서 먹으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홍석천씨 이렇게 모델로 나와 있고 비빈 반숙란이 들어있다는데 살짝 비운 것 같고요. 이렇게 소스도 옆에 들어가 있고 숟가락이 들어있습니다. 자, 어떤 건지 자, 힘들게도 해라. 자, 뜯어내시고요. 자, 뚜껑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다시피 장조림 있고요. 파 같은 거 있고, 그 다음에 김치 있고, 계란 있고요. 밥은 햇반 하나 조금 안 되는 정도, 하나 정도 되는 정도, 그거랑 비슷한 것 같네요. 그리고 프리미엄 간장 소스하고 고소한 버터 소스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자, 어떻게 먹어볼까요? 볶음 김치를 제외한 마늘 장조림, 마늘종, 비빔, 숟가락 떠야겠다. 자, 저 김치 빼고 나머지들을 여기에다가 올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반숙란은 뭐야 이거? 보자. 살짝, 아하, 이런. <laughs> 야, 이렇게도 계란이 이렇게 판매되는 것도 좀 반숙란이 들어있어 가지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또 보다 보다 처음 보는데요. 자, 물론 이제 이런 게 이제 저기 빵이나 빵이 된다. 빵 같은 거, 샌드위치나 그런 데 들어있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전자레인지 저에다가 1분 30초 데워오신 다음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야 떨어져라. 자, 다 데워 갖고 왔고요. 비주얼적으로 보시면 괜찮아 보입니다. 네, 괜찮아 보이는데 양이 항상 적게 느껴지고요. 자, 비빔 간장 소스부터 자, 이렇게 뿌려주시고, 다 넣지 말고 버터나 다 넣어야지. 자, 뜯어주시고, 버터 소스라. 자, 가공 버터가 0.8, 버터는 비싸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무슨 땅콩 소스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쭉 짜주시고 한번 먹어볼까요? 버터 맛의 느낌이 나는 소스 되어 있고, 자, 김치는 이따가 같이 반찬으로 먹으시면 될 것 같고, 괜찮을 것 같은데.
기대 급상승. 자자자자자자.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버터가 저렇게 돼 있는 것도 있나? 소스 저런 건 처음 봤는데. 가끔 집에서 그 버터 넣고 이제 간장 넣고 해서 녹여서 비벼 먹잖아요. 그 장조림에다가 조금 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아무래도 아까 간장 소스가 그렇게 뭐 짜진 않겠죠. 자, 그렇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자, 다 비볐는데요. 짠짠짠짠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한입 먹어봅시다. 향부터 맡아볼까? 향은 뭐 집에서 비벼 먹는 그 느낌 그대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한입 해서 이따가 김까지 싸 먹으면 맛있겠다. 자, 뭐 그렇게 짜다는, 아까 제가 간장을 조금 살짝 들르긴 했는데 뭐 그냥 딱 간간한 그 정도고요. 뭐라 그럴까? 버터 소스에다가 그것 때문에 이제 부드러운 맛은 당연히 나겠죠. 부드러운 건 나는데 그 계란이 반숙란이 들어가니까 그게 또 섞이면서 은근히 또 되게 부드럽네요. 상당히 부드러운 느낌이고요. 거기다가 장조림까지 해서 장조림이 좀 씹히는 맛도 나고 그것도 괜찮네요. 파는 뭐 아직까지 씹히는 맛은 모르겠는데 파도 좀 살짝 씹히고, 오, 괜찮긴 괜찮다. 괜찮긴 괜찮은데 집에서 장조림하고, 아, 버터 소스가 없구나. 일반 버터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죠. 버터 소스가 좀 들어가서 발라지는 건데, 이건 어디서 만든 거야? 원인식품? 이런 거 있으면 따로 사다가 밥 비벼 먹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뭐 여기 제품에 영양성분 같은 건 표시가 안 돼 있는데, 하여튼 이런 거 집에서 먹던 거의 뭐 그 수준이네요. 김치는 어떨까요? 네, 볶음김치인데 뭐 이렇게 시진 않고 적당한 정도네요. 어떤 괜찮다. 간만에 편의점에서 맛있게 먹는 게, 집에서 그 비벼 먹던 버터랑 그 간장 넣고 밥 비벼 드시는 게 참 어려운 일은 아닌데 괜히 왠지 또 자꾸 손이 안 가죠. 그래서 뭐 밖에 나오셨다가 한번 요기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씹히는 맛도 좋고, 영양성분은 조금 뭐라 그럴까, 나트륨하고 지방분이 좀 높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또 그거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